우리 옆에 있는 분들하고 인사 좀 한번 할까요? 오늘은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예, 감사합니다. 성탄절이 무슨 날인가요? 우리 아이들에게 물어보면 산타크로스가 선물을 주는 날, 그래서 선물을 기다리죠. 근데 조금 나이가 먹고 나면 아, 크리스마스는 산타크로스가 선물을 주는 날이 아니고 예수님께서 죄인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날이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성탄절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인간으로 이 땅에 태어나신 날입니다. 그래서 성탄절의 주인공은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 때문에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날인 것이죠. 예수님이 태어날 때 그 예수님을 경배했던 두 부류의 사람들이 있어요. 누구와 누구인지 아십니까? 첫째는 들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이었어요. 예수님이 태어나신 그날 들에서 양을 치고 있던 목자들에게 천사가 찾아와서 너희를 위한 구주가 태어났다라고 하는 소식을 전했고, 그 소식을 들은 목자들은 그 밤에 양의 들에다 양을 두고 아기 예수님을 경배합니다. 두 번째로 아기 예수님을 경배했던 사람들은 누구인가요? 동방에서 온 박사들이었어요. 그들은 멀리 떨어져 살았던 사람들이지만 그들은 아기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셨다라고 하는 그 별을 통해서 깨닫고 그 예수님께 경배하기 위해서 먼 곳에서 옵니다. 자, 우리 아이들에게 한번 제가 퀴즈를 한번 내볼게요. 자, 동방에서 온 박사들은 몇 명일까요? 예. 아, 저 찬민이가 세 명이라고 그랬습니다. 맞나요? 맞나요? 틀리나요? 몇 명인가요? 성경에는 몇 명이라고 쓰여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몇 명인지 몰라요. 두 번째 질문, 동방에서 박사들은 무엇을 타고 왔나요? 뭘 타고 왔습니까? 말을 타고 왔나요? 낙타를 타고 왔나요? 몰라요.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아요. 동방의 박사들이 몇 명인지 뭘 타고 왔는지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아요. 근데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수님께 드렸으니까 한 사람이 하나씩 준비해서 가져왔겠거니 해서 세 사람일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아요. 뭘 타고 왔느냐도 기록되어 있지 않아요. 다만 동방에서 예수님에게 경배하러 왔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박사들이 살고 있던 동방은 어디냐면 지금으로 추측하면 이란 정도 돼요. 페르시아. 그 이란에서부터 예루살렘까지의 거리는 이천 킬로미터가 넘는 먼 거리입니다. 그런데 이 동방의 박사들, 성경에 보면 점성가라고 각주에 쓰여 있는데 별을 연구하는 사람들인데 하나님께서 아기 예수님이 태어날 것을 별을 통해서 가르쳐 주셨어요. 그래서 동방의 박사들, 이 점성가들이 그 별을 보고 야, 메시아, 유대인의 왕이 태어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그 예수님에게 경배하기 위해서 오게 되는 거예요. 말을 탔는지 낙타를 탔는지 잘 모르지만 그들이 값진 예물을 준비해서 예수님을 경배하러 오는데 그 길이 어느 정도 뭐냐면 약 이천 킬로미터가 넘는 길이라고 해요. 그 당시에 사람들이 이곳에 올 때까지 어느 정도 걸렸느냐? 약 네 달 이상이 걸렸다고 그래요. 아기 예수님에게 잠깐 경배하기 위해서 네 달이 넘는 긴 기간 동안 이천 킬로미터가 넘는 길을 낙타를 타고 왔던 거예요. 근데 그들이 산을 넘고 강을 건너고 광야를 지나서 아기 예수님을 경배하러 옵니다. 사실 우리 가운데 멀리 오시는 분들이 어디에서 오시면 멀리 올까요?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서. 제가 부목사 때에 저희 교회에 나오시는 분들 가운데 멀리서 오시는 분은 천안에서 오시는 분이 있었어요. 매주마다 천안에서 오시고, 더 멀리서 오시는 분은 저기 경상도 봉화에서 오시는 분도 계셨어요. 그런데 이 동방의 박사들은 그것과 비교할 수 없는 더 먼 곳에서 넉 달이라고 하는 긴 기간 낙타를 타고 예수님을 경배하기 위해서 옵니다. 한 가지 더 질문이 있어요. 이 동방의 박사들이 예수님을 만나러 이제 낙타를 타고 오는데 밤에 이동할까요? 낮에 이동할까요? 밤에 이동할까요? 낮에 이동할까요? 밤에 이동하겠죠. 왜 밤에 이동을 합니까? 별을 보고 오니까. 별은 낮에 안 보이잖아요. 밤에 보이니까 이 사람들은 낮에는 잠을 자고 밤에 캄캄한 밤에 별을 따라서 이동을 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부터 이천 년 전이면 사실 치안이 되게 위태롭거든요. 언제 도둑떼가 나타날지 몰라요. 언제 맹수가 나타날지 몰라요. 낮에는 방비하고 있으니까 위험으로부터 자기를 보호하기 쉽지만은 밤에는 언제 맹수가 나타나서 그들을 물을지 죽이려 할지 모르고요. 언제 도적죄가 나타나서 이 동방의 박사들, 이 여행단을 어떻게 할지 모르는 거예요. 그런데 이 박사들은 아기 예수님을 경배하기 위해서 그 캄캄한 밤에 별 하나를 바라보고 의지하면서 그 위험을 무릅쓰고 예수님을 경배하러 온다는 거예요.
그들은 먼 길을 마다하지 않고 왔습니다. 그 몇 시간의 경배를 위해서 넉 달이 넘는 기간 동안 여행을 했어요. 밤에 목숨의 위험이 있지만 그 예수님을 경배하기 위해서 그들은 왔다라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그것은 예수님을 경배하는 것이 그 어떤 것보다도 가치가 있고 귀하기 때문이에요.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우리의 죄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을 경배하는 것은 이 세상의 그 어떤 일보다도 가치가 있고 소중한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은 이유가 어디에 있어요? 어떻게 우리가 구원받았어요? 바로 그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낮고 낮은 이 땅에 오셔서 결국에는 십자가 위에 달려서 자기의 목숨을 내어 놓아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은 것 아닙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지 않았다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지 않았다면 우린 결코 구원받을 수 없고요, 천국에 들어갈 수 없고요, 우리 인생은 영원한 멸망 가운데 빠지고 끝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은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그 예수님을 경배하는 것이 우리 인생의 최고의 가치, 우리 인생의 가장 귀하고 소중한 것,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마다 그 동방 박사들의 그 마음을 가지고 그들은 넉 달이나 되는 그 기간 동안 이천 킬로미터가 넘는 먼 길을 걸어서 여기에 와서 예배를 드렸는데 우리는 얼마나 가깝게 예배를 드립니까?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정말 우리 인생의 최고의 가치는 예배에 있다라고 하는 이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이 동방의 박사들이 예루살렘으로 올 때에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오는데 별의 인도를 받아서 왔어요. 그런데 중간에 갑자기 별이 사라져버린 거예요. 야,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 동방의 박사들은 생각했습니다. 야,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났으니까 그 유대 나라의 수도인 예루살렘에 분명히 예수님이 태어났을 것이다 생각을 하고 예루살렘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너무 조용한 거예요. 아무도 예수님이 태어났다라고 하는 것을 알지도 못했고 진짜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일까라고 의심이 들 정도였습니다. 이때 헤롯 왕에게 물었고 서기관들과 제사장들이 아, 성경에 보니까 저 베들레헴에 예수님이 태어난다고 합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다시 베들레헴을 향해서 갑니다. 그때 별이 다시 나타나서 그들을 인도하는 거예요. 그런데 어디에서 딱 멈췄냐면 그 별이 바로 예수님이 태어나신 그곳에 별이 멈추게 되었어요. 그것을 보고 이 동방의 박사들이 야, 이제 우리가 아기 예수님을 경배할 수 있게 됐구나. 그리고 기뻐합니다. 그런데 얼마나 기뻐하느냐? 자, 오늘 우리가 성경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구 절과 십 절을 봅니다. 구 절과 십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그 사라졌던 별이 다시 나타나서 예수님이 계신 그 집 위에 별이 다 멈추는 거예요. 그때 그것을 보고 이 동방의 박사들이 기뻐했다라는 거예요. 왜 그래요? 그렇게 만나고 싶었던 아기 예수님을 만나서 경배할 수 있게 되니까 이 박사들이 기뻐한 거예요. 그런데 성경에는 그 동방의 박사들이 예수님을 경배할 때에 얼마나 기뻐했느냐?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그랬어요. 사실 우리가 기뻐한다라고 말을 쓸 때에도 이렇게 표현하지 않거든요. 와, 기쁘다. 오, 정말 기뻐. 매우 기뻐. 이런 표현을 쓰지만 네 가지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이렇게 표현하지 않거든요. 근데 이 네 가지의 단어를 써서 기뻐한다라고 하는 것은 이 동방의 박사들이 이제까지 살아오면서 가장 기뻐했던 순간이 어느 순간이라는 거예요? 바로 요 순간이라는 거예요. 이 동방의 박사들은 인생에서 가장 기뻐했던 순간이 아기 예수님을 경배할 때였어요. 우리가 언제 기뻐하나요? 우리 여기 고삼 친구들도 있는데 대학에 내가 원하는 대학에 붙었을 때 말할 수 없이 기쁘죠. 내가 취직할 때 말할 수 없이 기쁘죠. 요즘같이 취직이 안 되는 세상, 정말 취직하면 얼마나 기쁩니까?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해서 가정을 이루었을 때, 내가 원하는 것들이 이루어졌을 때 우리는 엄청나게 기뻐할지 몰라요. 우연히 복권을 샀는데 로또가 맞아서 일 등에서 몇십억이 들어왔어요. 얼마나 기뻐합니까? 그죠? 그런데 동방의 박사들은 그 기쁨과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기쁨을 가졌어요. 언제? 아기 예수님을 경배할 때. 우리가 매주일마다 예배를 드리는 것은 바로 그 아기 예수님께 경배하는 겁니다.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 우리를 구원하신 그 예수님의 은혜가 감사해서 드리는 예배가 우리가 매주일마다 드리는 예배예요. 오늘도 우리가 성탄 축하 예배를 드리는데 이 동, 동방의 박사들처럼 정말 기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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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뻐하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귀한 축복의 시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이 동방의 박사들은 아기 예수님을 경배하면서 예물을 드렸어요. 그 예물이 뭔가요? 황금과 유향과 몰약이었어요. 이 동방의 박사들은 아기 예수님에게 최고의 예물을 드렸습니다. 그들이 만난 예수님은 왕궁에 있던 예수님도 아니었어요. 우리가 복음서에 쭉 다른 걸 보면 예수님은 어디에서 태어났습니까?
마구간에서 태어났죠. 마구간에 태어났어요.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난 것은 호적하러 갔다가 거기에서 진통이 와서 출산을 하는데 있을 곳이 없어서 요셉과 마리아가 너무나 가난하니까 돈을 주고 여관에 들어갈 수 없어서 그 마구간에서 예수님이 태어나셨거든요. 이 동방의 박사들이 보았던 예수님의 모습은 왕궁에 계신 예수님이 아니었어요. 왕이면 왕궁에 있어야 되는데 그 예수님은 왕궁이 아닌 말구유 거기에 누워 계셨어요. 그런데 박사들은 그 말구유에 누워 계신 그 예수님이 누구인 걸 알아요? 유대의 왕, 하나님의 아들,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보내주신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알았고 그분에게 최고의 예물을 드렸던 거예요. 우리는 예배를 드릴 때 환경을 보고 판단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합니까? 내 이름으로 몇 사람이 모인 곳에 내가 함께하겠다? 두 사람, 세 사람이 모인 곳에도 내가 함께하겠다 그랬어요. 어떤 환경이 아니에요. 화려한, 예, 화려한 예배당도 아니에요. 예수님은 말구유, 그 마구간에 계셨어요. 그런데 이 동방의 박사들은 그 예수님에게 자기들이 미리 준비했던 최고의 예물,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렸어요. 우리가 어떻게 매주일마다 이렇게 값진 것을 드릴 수 있겠습니까? 없잖아요. 없잖아요. 우리는 그거 드리지 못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의 정성을 드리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을 드리는 거예요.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제가 동방의 박사들처럼 그렇게 화려한 거 드리지 못하지만 제 마음을 드릴게요. 나의 정성을 드릴게요. 나의 삶을 드릴게요. 하나님이 이 예배를 받아주세요. 이 마음을 가지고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기뻐하여 주십니다. 동방의 박사들은 예수님을 경배하기 위해서 위험을 무릅쓰고 먼 길을 왔어요. 동방의 박사들은 예수님을 경배할 수 있을 때 그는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도 가장 큰 기쁨으로 예수님을 경배했어요. 동방의 박사들은 그 예수님에게 자기들이 준비한 최고 예물과 선물을 가지고 예배를 드렸어요. 오늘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인간을 새롭게 하기 위해서 우리의 죄를 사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가장 복되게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우리가 예배할 때 이 동방의 박사들 같이 최고의 경배를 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